사전 MC분, MC 배죠. 사전 MC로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강문경과 대기실에서 사진 촬영을 하셨는데요. 정말 훈훈한 분위기죠. 출처는 사전 MC 배입니다. 강문경의 인성에 대해서 정말 칭찬을 많이 많이 하십니다. 단순히 무대 위에서 실력자가 아닌 진정성 있는 인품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항상 먼저 다가와서 인사를 건네는 강문경, 참 그의 겸손함과 예의 바른 태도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결과적으로는요, 동료들 사이에서도 좋은 평판 얻는 거죠. 강문경, 겉으로는 묵뚝뚝해도요, 얼마나 애교도 많고 인기가 많은지 모릅니다. 강문경의 이런 모습, 그의 성장을 더욱더 2025년도 난리가 나겠죠. 뛰어난 노래 실력과 더불어 이렇게 훌륭한 인성까지 갖춘 강문경, 앞으로 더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을까요? 후배들에게도 좋은 롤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강문경 항상 웃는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